그리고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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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오늘 하루도 너 내 꿈속에 몰래 나타나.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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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내 품 안에 꼭 안아줄게. My love. 너를 데려주고 나면 아쉬워. 괜히 뒤돌아서 보면 아하, 내 앞에 어느새 서 있는 그녀. 혹시 내 맘과 같을까? Oh yeah. 조금만 더 같이 있고 싶어.
아름다운 걸 나는 pretty girl, 왜 girl 좋은 걸 내 맘 어떻게
하루 종일 너만 보고 싶어. 너 가고 싶어. Yeah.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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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오늘 하루도 또 내 꿈속에 몰래 나타나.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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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내 품 안에 꼭 안아줄게. My love. 바비 인형처럼 너무 이뻤어. 너의 눈웃음에 반해.
혼자 설레이는 맘에 들떴어. 자꾸 웃음이 나와서 yeah.
잠시라도 못 본 활짝
내게 보고 싶다고 그렇게 얘기한다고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한다고.
네 얼굴만 계속 아른거려 미칠 것 같아. Yeah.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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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오늘 하루도 또 내 꿈속에 몰래 나타나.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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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내 품 안에 꼭 안아줄게.
너 포근한 자장가 소리에 고이 잠들어 있는 너.
내 꿈속에 사는 내가 그저 좋은 걸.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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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네 꾸밈 없는 모습까지도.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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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I do love you baby.
사랑스러워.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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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내 품 안에 꼭 안아줄게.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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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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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내 품 안에 꼭 안아줄게. My love.
네, SS501에게 올려주신 궁금증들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자, 이번엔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민 씨. 네.
네, 아미 씨가 보내주셨어요.
네.
시간이 지난 지금에야 털어놓을 수 있는 일본에 있을 때 크게 실수한 일, 그런 에피소드가 있다면 들려주세요 라고 해주셨어요.
예.
자, 이런 에피소드 있으신 분?
정민 씨?
저는 없어요.
아, 정말요?
저는 이렇게 평소 때 말 못할 일을 별로 안 저지릅니다. 네.
개인적으로 있으신 거 솔직히 한번 고백해 보죠. 저희들끼리 있을 때.
저는 네, 형준 씨의 네, 침대가 부러져 있길래요.
잘못한 거 있죠? 네.
그걸 보고 그냥 굉장히 놀렸는데 그 바로 옆에 있던 영생 씨의 침대를 제가 올라갔는데 침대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굉장히 네, 미안했던 적이 있네요.
규종 씨였군요. 와, 이거 숨겨진 건데 이거.
다리가 약하더라고요.
전 알고 있었는데.
아, 정말로?
네.
네.
오, 몰랐죠?
아, 모르셨어요, 영생 씨?
아니요, 나중에, 그러니까 처음엔 제 거는 굉장히 멀쩡했는데 갑자기 부서져 있길래 그래서 왜 그런가 참 많이 궁금했었죠. 그게 규종 씨였군요.
그랬었군요.
네.
그래요.
혼나?
네, 그럼 한 대 때려주세요.
<laughs>
아니에요, 괜찮아요.
네.
다른 분들은 뭐 없어요? 에피소드?
네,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규종 씨.
네.
<laughs>
네, 아이디 PUKIO222님입니다.
네.
아까
일본에서도 합숙 생활했다고 들었는데요. 멤버 중 집안일에 제일 소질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라고 하셨네요.
네, 아무래도 제가 아닐까라는 생각.
이 답변이 나올 것 같았어요, 딱.
네, 그렇지 않아요? 저는 요리도 하지, 청소도 잘하지, 공부도 잘하지, 인간성 괜찮지.
근데 한 가지 안 빠져야죠. 청소.
청소?
정민 씨 방이 얼마나 더러웠는데.
청소가 약간 빠지네요.
저는 제 방은 아니어도 거실이나 공동생활
네.
아, 어지럽히진 않는데.
공간은 예, 굉장히 잘 청소했어요.
아, 네. 그쵸. 멤버들 다 공동 생활하는 데는 지키려고 하는데 형준 씨는
네.
예.
유독 공동 생활하는 곳은 더럽히게 하려고, <laughs> 그죠?
네. 네. 이분은 왕자잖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밥했다 이러면 와서 먹고 시식하고 평가단하고.
시식.
맞아요.
제가 젓가락을 놓고 간다면 그거는
애기.
네.
맛이 없는 거고요. 계속
네.
치우고 가면 맛있는
먹는다면 성공.
네.
거고요.
평가단이 엄격하세요.
아, 근데 다들 맛있었어요, 요리.
네.
아, 진짜요?
맛없다고 그렇게.
<laughs>
<laughs> 맛없다고 가슴 아프게 할 때는 언제고요.
죄송합니다.
네, 정말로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궁금증들이 이렇게 풀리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그럼 지난주에 이어서 SS501과 함께한 스타 VJ 쇼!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모두 다 끝났습니다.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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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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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 그럼 소감 한 말씀씩.
네, 규종 씨.
네, 너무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고요. 아쉬운 거는 현중 씨가 함께 못 와가지고요. 그 점 다시 한번
네.
너무 아쉽죠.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네, 다음에 또 온다면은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영생 씨.
네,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속에 있는 얘기들을 또 얘기해서 너무 즐거웠고요.
네.
또 다음에도 또 더 깊은 얘기 많이 나눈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네, 우리 형준 씨.
네. 정말 이렇게 4명, 5명이었지만 지금 4명이 이렇게 멋진 VJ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이렇게 여러 분야에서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저희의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많은 매력 보여드린 것 같아서 행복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아쉬운데요. 하지만 곧 일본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와.
모두 모두 주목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발표합니다.
네.
저희 SS501이 2008년 일본 단독 콘서트가 결정되었습니다.
와!
좋지 않습니까?
네, 떨려요.
네, 기종 씨 언제죠?
네, 먼저 도쿄에서는요, 7월 12일과 13일에 열리고요.
네.
네, 그리고 형준 씨.
네, 그리고 16일, 17일은요, 오사카에서 또 공연을 펼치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번 공연은 어떤 내용으로 꾸며지나요, 우리 영식 씨?
네.
네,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하지만 1급 비밀입니다.
네. 아!
공연장에 오셔서 직접 확인해 주세요.
네.
네, 그렇습니다. 팬클럽 선행 판매를 먼저 한다고 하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팬클럽 홈페이지 혹은 엠넷 재팬 홈페이지를 찾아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길 바라면서 이제 정말 마칠 시간이에요.
네.
끝인사 우리 다 같이 한번 할까요?
네.
지금까지 더블 S 501이었습니다.
더블 S
네, VJ쇼 더블 S 501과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저희는 멋진 공연 무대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더블 S 501이었습니다.
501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네, 여러분 스타 VJ 쇼 즐겁게 보셨나요? 저희 멤버들이 저 대신 많이 재밌게 해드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빨리 완치해서 올해 있는 7월에 있는 일본 단독 콘서트에서 한번 더 찾아뵐 테니까요. 많이 기다려주시고요. 빨리 완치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뵙는 현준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타 VJ 쇼 시청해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보셨구나.
네.
여기로 보여요.
진짜 뭐든 다 보시네요.
네, 아, 보셨군요. 그 일을.
예.
아니, 근데 무의식적으로 보게 된다니까요. 내가 어떻게 얼굴에 이렇게, 예, 번지진 않았나, 메이크업이.
볼까?
그래서 보는 거예요. 딴 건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이렇게도 봐요.
마지막까지 내 노래가 지켜줄 거야.
안녕하세요. 더블
그만두고 싶어요. 발라드 가수 하고 싶어요, 나. 우리 발라드 잘하지?
사람들은 발라드 좋아하더라고요.
와, 진짜 멋져요, 우리.
그렇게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아,
함께 한다면 정말 신이 된 영생, 저에게 있어 가장.
그럼요.
밤이 되면 예쁜 야경, 퍼레이드 같은 것을 보면서 같이 놀고 싶어요. 영생과 마주보면서 뛰고 있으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할 것 같아요.
피부 좋은데 화장품 CF가 안 들어와요. 아, 큰일이에요. 저 그런 거 한번 찍어보고 싶단 말이에요.